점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네.
남자 천구백팔십삼 년 오월 십삼 일 박씨입니다.
네. 네. 막 글 쓰는 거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글 쓰고 펜이 이렇게 막 굴리는 거 보여요.
어, 어,
이렇게. 예. 이렇게 글 쓰고 막 이렇게 해시는 거 보여요.
네,
음, 그리고 내년에 이분 대박이다. 아까 대운 물어봤죠?
네.
이분 대운, 대운이다. 내, 내년 아니요?
이십이 년도로 말씀하신 거죠?
사십한 살에.
이십삼 년도?
네, 이 집에 사십한 살에 무슨 큰일이 있다. 되게 좋은 일이 있어.
어,
이 사람은 전 보러 왔으면 좋겠다. 우리 집에.
어, 그래요?
음. 친구, 친하면 데리고 오면 좋겠다.
네?
친하면 데리고 오면 <laughs> 좋겠다.
아, 모릅니다.
사장님도 잘 모르는 사람이래.
예, 모릅니다.
어디서 이렇게 갖고 와갖고 나한테 전 보는 거지.
네.
이래. 근데 내년에 대박이야. 어, 이거 엄청 내년에 되게 좋은 일이 있겠어요.
아, 무슨, 무슨 대박일까요?
올해는 이제 숨어 있다가 내년에 팍 튀나와갖고 박바가지가 팍 터지듯이 재주 있다. 이 좋겠다, 이 사람. 음.
어,
뭐를 그동안에는 빛을 못 봤는데 빛 본대. 빛 본대 엄청.
빛을 못 봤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음. 아니, 그러니까 이, 이 내년에 비해서 내년에서 빛을 보는 해가 내 태양에 팍 떠.
아,
어. 그동안에는 어떻게 저렇게 이렇게 해서 이러고 스물스물 살았으면 내년에는요 이렇게 팍 터지요.
네.
어, 이분요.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이게 아까 천만 가지 뭐 무슨 뭐 무슨 뭐 처복 뭐 시기 뭐시기 청복 금전복 뭐 건강복 뭐시기 오는 게 내년이시요.
아,
내년에. 원래 문이 살짝 열었는데 문이 이렇게 시골에 가면 빼꼼 열잖아요. 이렇게 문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문이 다 안 열렸어. 이제 빼꼼 열려가지고 이만큼만 열려 있어요. 내년에 빵 터지. 이분.
음,
음, 그리고
네.
뒤에서 숨어서 일을 많이 해주실 거예요. 이게 이분이.
아,
어, 그래서 그 뒤에 그 만약에 이제 내가 대장이에요. 그러면 뒤에 내공이 엄청 좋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이분이 힘이 되게 좋아요. 이분 누구하고 손잡았는지는 모르지만 이게 일을 추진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분이 재수 있어요. 이 사람 때문에. 예, 그냥 탁 잡수시거든. 이분 때문에. 이분 복이 많으시네. 이분, 이분 덕으로 다 그분 재수 보고서 그, 그 빛 날 일이 있다 그래. 이분이 음, 했다 했다 이런 성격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묵묵히 가는 양반이야. 응? 음, 그런데 이분 때문에 그분 재수 있던. 음, 그리고 어, 큰 용 같은 거 막 내려오고 이래요. 이분한테요. 음, 막 굉장히 좋아요. 어?
얘기밖에 없네요.
네, 이분은 지금 현재 실정에서 봤, 시, 지금 이 시점에서 딱 봤을 때도 뭐 그랬잖아요. 전부로 뭐, 아니, 너 볼 거 없어, 좋아 이런데도 막 이렇게 굉장히 좋은, 어, 이렇게 점 들어와서 보기가 쉽지 않은데 오늘 이렇게 비춰지네요, 이분이.
음,
음, 그러시고 어, 지금껏은 고생 마음고생도 많이 하셨어요. 이분이 어떻게 살아왔는 세월도 자수성가했다고 보셔야 돼. 예, 혼자서 부모의 덕이 많아서 그거 덕을 갖고 먹고 살지는 않았을 거예요.
음,
어, 그런데 뭐 풍족하지는 않았죠. 어떻게 부모가 뭐 한 푼도 안 줬, 일 푼도 안 줬겠어요. 그런데 이분이 자수성가 내 머리로다가 많이 이렇게 오신 이제 그런 길이 많죠.
음,
본인의 길이 더 높단 말이에요. 주신 길보다는.
네.
타고난 사주, 아까 어 이렇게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타고난 사주에는 어떻습니까? 여쭤보는데 이분은 타고난 사주는 그렇게 썩 엄청 막 그 뭐 운을 갖고 태어나지는 않았어도 내가 내 방침, 내 사주로 다 가져가는 길이 곧게 갔기 때문에 큰 통로에서 계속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신 분이세요. 음, 이십 대까지는 자기가 뭘 해볼까 생각도 많았다 그래요.
음,
어, 초, 초년에는 좀 많이 그러셔서 시들렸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반듯하게 가시는 이제 그런 사주가 보여지네요.
음,
어, 그러시고, 음, 집안에 학자 할아버지가 있지 않았을까. 음, 위에 어른 선대에서, 어, 이게 글로 풀으시는, 이 머리 글로 풀으시고, 어, 좀 그렇게 사셔, 살아서, 이, 이분도 나라에 빛나는 사주예요. 음, 이 이름 석자로 갔다가 늦게 트는, 늦게, 어려서부터 알려지진 않았어도 좀 늦게 이름이 알려졌을 거예요.
네, 네.
이분이 삼십 대에 막 이래 오면서 이름이 터쳐졌을 거예요.
음,
음. 아유, 얘 보니까 막 그냥 강이 막 빛이 나고 참 보기 좋네요.
음.
어.
이분의 직업은 가수이거든요.
네. 음.
이거 글을 쓰고 이런 걸 약간 작사 이런 걸 보신 것 같아요.
음. 작다.
작사 작.
아, 이렇게, 이렇게 글 막 뭐 쓰고 막 이랬더라고.
네,
음. 그러면서 이름과 명, 이름이 많이 낫지 않았을까 그래.
네.
예.
이름 많이 나 있어요, 지금.
네. 그리고 막, 막 몸도 이렇게. 알겠지? 뭔지. 막 그 특이하게 얘가 막 그리고 막 근데 어, 얘 재혼했어요?
아니요, 아직 싱글입니다.
싱글이야?
네, 총각입니다.
어, 총각이요? 그런데 막 그, 어, 그렇게 막, 뭐 혼인신고는 안 했어도 뭐, 뭐 하여튼간에 흘러간 물도 있겠지만, 근데 막 그러면서 어, 어 근데 진짜 이분 어, 빵 터질 게 또 하여튼간에.
나와 있는 거, 내용으로는 네. 좋은 일로 온 거죠.
어, 그 이름이 나 있어도 어, 지금 알려져서 가수, 가수를 하고 있어도 이제 그동안에 이제 뭐, 뭐, 뭐 묵묵히 이렇게 쌓아놨던 게 있는가 보지. 그래서 그냥 팍 이것만 뽑으면 돼. 이렇게 심지만 탁 터치면 돼.
어,
어.
어휴.
이분 결혼은 언제 하나요?
아유, 얘들은 뭐 결혼이 뭐 큰 뭐, 뭐, 뭐 결혼 안 해도 살잖아요. 음, 그런데, 음, 할 일이 많아요. 이분이. 막 해야 될 일이 많은가 봐.
음,
자기가 뭐 욕심이지. 이렇게 막 욕심이 이제 그거를 빚어본 다음에 뭐 결혼은 음, 세게는 안 보이는데 한 음, 마흔셋? 음, 여자가 들어오면 그쯤 나이 딱 그 할머니가 딱 점지지는 그 짝꿍이 올 때가 있어요.
음, 네,
그런데 그때는 이제 마흔셋 정도 막 이렇게 결혼을 정말로 한다면 그 좀 늦게 해요. 이분은 결혼이 늦어요. 초원에 이, 이십 대에 결혼운이 들었어 한번. 그런데 그걸 안 하고 넘어왔기 때문에 지금은 이, 지금은 없어. 삼십 대에는 하나도 없어. 그리고 사십 대에 이제 결혼운이 든다면 음, 할머니께서 그러시는데요. 마흔세 살 정도 그쯤은 조금, 근데 운이 이십 대보다는 이렇게 흐려요. 결혼, 여자를 봤을 때는. 음. 자기는 성공을 하는데 어, 여자를 결혼운 이런 거는 조금 미약해요.
네.
음.
누군지 말씀드려볼게요.
누구예요? 네, 누구예요?
가수 영탁 씨요.
영탁이야?
네,
그랬구나. 맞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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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 이거 하잖아.
네, 네, 네.
맞지? 막걸리 한 잔 아니에요? 어.
작사 작곡도 잘 하시죠?
네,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래. 재밌지? <laughs> 어, 어.
어,
<laughs> 아, 영탁 씨였. 박 씨예요, 영탁은?
박 씨입니다.
아, 그래요?
박영탁.
아, 박영탁이요? 나는 동원이밖에 몰라요.
아, 그래요?
난 동원이 열렬한 팬이에요.
어,
동원이 있어요, 나 우리 집에.
네?
동원이 사진.
어, 같이 찍은 거 있어요?
스틱. 할머니랑 찍은 거랑 막 있지. 응.
어.